닭요리라면 떠오르는 게 닭튀김, 닭볶음탕, 닭죽, 찜닭 등이 있는데요. 오늘은 숯불 닭구이 전문점을 다녀왔어요. 광주 첨단 맛집인 팔각도입니다. 슬슬 걸어서 가보죠. 팔각도는 닭 특수부위 전문점인데요. 숯불에 닭구이와 함께 쫀득한 닭목살과 닭 안창살도 맛볼 수 있는 식당입니다. 팔각도 첨단점의 상차림인데요. 뭔가 태극의 기운을 받아 더 맛있을 것 같은 느낌적인 느낌이 듭니다. 닭구이에 어울리는 소스들과 함께 무생채, 깻잎절임, 생와사비 등이 나오네요. 그릴링이되어 이쁘게 보이는 초벌된 닭구이가 나오고요. 꽈리고추와 대파를 함께 구워 먹으니까 퍽퍽한 부위가 느껴지지 않고 맛있습니다. 닭목살구이는 불판이 달라지는데요. 숯불에 잘 구워 먹으니까 제법 꼬들꼬들한 게 씹는 맛이 좋더라고요. 닭목살구이 한 점에 술 한 잔 이쁘게 먹고 왔어요. 이날의 마무리는 트러플 오일 관자. 좋아요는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